칠레, 브라질,
오.
음?
페루까지 다름 아닌 남미에서 폭발적인 인기로 눈길을 끌고 있는 한국 아이돌이 있습니다.
남미에서요.
국내가 아닌 해외에서 먼저 주목을 받으며 전례 없는 역수입의 신화를 쓰고 있는 그룹 카드.
아.
월드 투어로 휩쓸고 지나간 나라만 무려 이십 개국.
그래요?
와.
외신에서도 떠오르는 스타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어허.
비티에스 부럽지 않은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그들이 팔 개월 만에 드디어 신곡을 들고 국내를 찾았습니다. 이 틈을 한밤에서 놓칠 수 없죠?
아, 카드.
저 제피리가 직접 카드를 만나봤는데요. 해외에서 먼저 알아본 역수입의 아이돌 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카드의 래퍼 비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카드의 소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드의 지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드의 제이셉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이비씨까지.
혼성 아이돌. 혼성 아이돌 본 적 없죠?
아니, 제가 근데
진짜.
예.
당사자분들한테 직접 물어보고 싶었어요.
희귀해요.
정말로 해외에서 반응이 폭발적인지.
뭔가 저희가 직접 입으로 말하기에는 좀 살짝 민망하긴 할 수 있는데 작년에서 지금까지 일 년 사이에 이십 개국을
네.
오.
돌고 왔거든요.
와.
어, 이십 개국이나요?
네.
믿어지시나요? 이게 바로 지난 일 년간 카드가 거쳐간 도시들, 남미, 북미, 유럽까지 그야말로
와.
전 세계 뭐 곳곳이네요, 주요 도시들.
전 세계를 집어삼켰습니다.
지금도 솔직히 저희끼리 얘기하면서 어떻게 그게 가능한 일이지? 막 생각, 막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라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카드의 데뷔 전 무대는 유튜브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절로 어깨가 들썩여지는 이 경쾌한 리듬과 안무가 전 세계인들에게 통했던 걸까요?
어, 그래요?
이 영상을 올린 지 단 오 개월 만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
와.
캐나다 밴쿠버를 시작으로 월드투어 러브콜을 받게 된 건데요. 정식 데뷔 전이라 겨우 세 곡만으로 공연을 채워야 했지만 남미, 유럽으로 뻗어나갈 때마다 팬들의 함성 소리는 더 높아졌습니다.
매력이 있네요, 보니까.
카드는 어떤 나라에서 가장 인기가 많나요?
브라질에서 좀 인기가 좀 많은 것
음.
브라질에서.
같다고. 공연 하나를 올렸는데 예매를 하려고 티켓팅 시도했던 사람이 십만 명이었다고.
어머.
저희가 작게 시작을 했어요.
네.
진짜 근데 접속하신 분들이 몇 배 이렇게 많으시니까 진짜 와, 뭐지? 뭔가 수를 쓴 건가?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도대체 왜, 왜 해외에서 그렇게 인기가 많으신 것 같아요?
남미에서 되게 유행하고 있었던 그런 댄스홀이라는 장르여가지고 더 관심을 많이 가져주신 것 같아요.
음.
이디엠이랑 비교하면 뭔가 이디엠은
음.
뭔가 이런 거 있잖아요. 반대로 뭔가 더 느리면서.
아. 어, 진짜 잘하신다.
어허.
네.
와.
특히나 남미에서 가장 인기 있다는 이 리듬, 들리시나요? 앨범 대부분이 댄스홀 장르인 카드 노래는 흥 많은 남미인들을 사로잡기 충분했습니다.
음.
국적을 불문하는 떼창은 물론이고요.
와. 와.
너도 나도 카드의 춤을 유행처럼 따라 추더라고요.
오. 와.